상가임대차보호법은 상가 건물 임대차에서 경제적 약자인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하고 임대료와 보증금의 과도한 인상을 막기 위한 법으로서 영업 목적으로 전월세 계약을 한 분을 구제하는 제도입니다. 대상이 되는 사업자는 보증금이나 계약 관련 이슈 발생 시 합당하게 권리 행사가 가능한데요. 단, 모든 범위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특정 조건을 충족해야 하며 기준치를 넘어선 경우 제한이 따릅니다. 따라서 본인이 해당하는지 알고 있어야 만일의 상황이 일어났을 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우선 사업자 등록이 가능한 상가 건물이어야 합니다. 그 때문에 영리활동 목적이 아닌 동창회나 자선단체 또는 종교사무실 등은 해당하지 않으므로 주의 바랍니다. 그리고 환산보증금 기준에 들어야 하는데 지역별로 금액이 다릅니다. 예시로 서울시는 구억 원 이하, 부산시는 육억 구천만 원 이하로 정해져 있으며 이 금액은 환산보증금 기준입니다. 환산보증금이란 예를 들어 보증금 삼천만 원, 월세 이백만 원이라면 이백만 원 곱하기 백 하면 이억 원입니다. 여기에 보증금 삼천만 원을 더하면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. 그 외 지역도 규모에 따라 금액이 책정됩니다. 두 가지 조건에 모두 부합하는 임차인은 상가임대차보호법에 따라 권리행사가 가능합니다. 우선 계약갱신 요구권이 보장되어 임차인은 만료 육 개월 전에서 일 개월 전 연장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임대인은 특별한 사유 없이 거절이 불가하며 최장 십 년간 유지되는 사항입니다. 또한 임차인이 계약 갱신 의사를 밝히지 않았다 해도 자동으로 일 년 묵시적 갱신이 이루어집니다. 그리고 상가 월세는 한 번에 오 퍼센트를 초과하여 증액할 수 없습니다. 또한 이미 인상되었다면 일 년간은 그 금액을 유지하는 것이 원칙입니다. 환산보증금 기준에 드는 임차인은 이 규정의 보호를 받습니다. 하지만 조건에 속하지 않는 임차인은 수치 제한이 적용되지 않으므로 주변 시세 대비 높은 차임액을 요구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또한 임차인이 삼 개월 이상에 해당하는 임대료를 연체한 사실이 있거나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고의로 파손한 경우, 임차한 공간을 부정한 방법으로 사용한 경우 등에 해당할 때는 상가임대차보호법상 계약 갱신 청구권 거절 사유가 된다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. 오랫동안 장사를 하면서 큰 성과를 낸 곳은 영업적 가치가 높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 들어올 인수자에게 권리금을 받을 권리가 보장됩니다. 만일 건물주가 중간에 이를 방해하거나 악의적으로 권리금 양도양수를 막는다면 임차인은 상가임대차보호법에 의거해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사업자 등록 완료 후에는 대항력을 가지게 되는데 신청 익일부터 효력이 생깁니다. 이는 보증금액 한도를 초과하는 경우에도 적용되는 사항으로 제삼자에게 임차 권리를 행사할 수 있게 해주는 힘입니다. 이에 따라 갑작스레 건물 소유주가 바뀌더라도 계약상 만료일까지 영업이 가능하며 추후 새 건물주에게 반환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
사업자 등록을 신청하실 때 확정일자도 신고해 놓으시면 좋습니다. 건물이 매각되어 경매에 넘어가게 되더라도 우선 변제권으로 보증금을 배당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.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을 위해 상가임대차보호법 규정 중 핵심 내용을 정리하여 요약해드렸습니다. 관련 정보를 잘 숙지하셔서 불합리한 상황에서 잘 대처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데일리 삼 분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